목적구, 일목적구인 흰 공과 쿠션하고의 수직선을 잇고 빨간 공과 중심선을 이어서 수직을 이었을 때 그 다음 X로 이렇게 교차점을 만들었을 때 만나는 그 지점을 수직으로 내린 이 접점이 쓰리 쿠션을 치기 전에 원 쿠션, 투 쿠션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. 원 쿠션으로 득점하는 훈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다양한 공 형태에 따라서 목적구와 수구와 이동을 하면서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일목적구와 이목적구 위치가 평행한 걸 볼 수 있죠. 이렇게 평행할 때는 직사각형 중심을 찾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셨을 건데요. 목적구와 목적구끼리의 이 직사각형 가운데를 찾기 위해서는 이렇게 반절을 절반을 나눴을 때 만나는 지점이 직사각형 중심을 찾는 지점이 되겠죠. 그래서 그 전에 두께에 따라서 내 공에 대한 분리각을 배웠었던 적 기억나실 겁니다. 그 두께를 따라서 얼마만큼의 두께를 맞추게 되는지에 대한 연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배치에서는 팔분의 삼 내지는 팔분의 사 두 개까지 일목적구에 내 수구가 맞게 되면 이목적구인 빨간 공에 맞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목적구를 이동해서 훈련하는 방법도 있겠죠. 그래서 목적구가 지금 한 포인트에서 두 포인트로 이동을 했는데요. 여기에서는 사다리꼴 모형이 있죠. 이 사다리꼴의 중심을, 무게중심을 찾는 계산법이 있는데요. 아마 도형을 어렸을 적에 배워보셨을 텐데 그 개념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목적구, 일목적구인 흰 공과 쿠션하고의 수직선을 잇고 빨간 공과 중심선을 이어서 수직을 이었을 때 그 다음 X로 이렇게 교차점을 만들었을 때 만나는 그 지점을 수직으로 내린 이 접점이 사다리꼴 중심에, 무게중심에 수직이 되겠죠. 그래서 거기를 맞추면, 그 부분을 맞추면 목적구를 맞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 이 분리각, 내 공을 얼마만큼 두께를 맞았을 때 분리각을 생각을 한 다음에 두께를 설정한 이후에 겨냥점이 나오겠죠. 그 겨냥점을 내 공 중심과 이어서 맞추면 득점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배치는 목적구를 좀 더 이동을 했습니다. 그러면 아무래도 두께가 좀 더 더 얇아지게 되겠죠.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내가 얇게 두께를 쳤을 때 맞출 수 있는 각을 잘 살펴보시고 그 이후에 응용하는 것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배치에서는 좀 더 앞부분을 맞아야 되기 때문에 내 공이 팔분의 이 두께 정도가 맞아야 득점을 가능할 것 같은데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배치는 빨간 공이 한 칸 더 위로 올라온 배치인데요. 두께를 얇게 설정을 해야 될 텐데요. 그러면 득점 확률이 훨씬 더 낮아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역회전을 사용해서 반사각을 좁히면 훨씬 더 득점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. 다음 배치는 얇은 두께를 쳐서 역회전까지 사용해서 쓰리 쿠션으로 들어가는 형태를 응용할 수 있겠죠. 지금 이 배치에서 대회전으로 돌아가서 칠 수도 있겠지만 그 대회전으로 쳐서 정확하게 이 플러스 엔드로, 리버스 엔드로 맞추기가 훨씬 더 어려울 수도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알고 계시다면 얇은 두께와 역회전을 사용해서 직접적으로 짧은 옆돌리기 형태로 득점을 할 수도 있겠죠.
쓰리 쿠션 치기 전에 원 쿠션에 대한 개념과 투 쿠션에 대한 개념을 알고 계시다면 훨씬 더 폭넓은 초이스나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목적구 위치가 아닌 일목적구와 내 공을 일자로 수평으로 이동하면서 원쿠션을 연습하게 되면 어떻게 쓰리 쿠션 칠 때 응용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노란 공과 흰 공을 이렇게 한 포인트 이동을 시켰다고 가정을 한다고 보면 큰 직사각형이 그려지게 되죠. 그래서 이 중심을 찾게 되면 세 칸의 중심이 되니까 원 포인트 반 정도가 되겠죠. 그래서 전에 두께와 분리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내용을 잘 이용을 하시면 응용을 해서 맞출 수 있습니다. 직사각형을, 작은 직사각형을 그릴, 그릴 수 있겠죠. 어, 그러면 밀림을 이용하게 되면 이분의 일을 내 공이 목적구에 맞췄을 때 대각선 방향으로 각도가 형성이 될 텐데 이분의 일에서 밀림을 억제를 시키면 조금 더 분리각이 커지겠죠. 저는 중단에서 약간 내려가 있는 하단 one tip을 사용해서 원쿠션 지점을 정확하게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쿠션 지점을 정확히 맞히면 득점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다음은 좀 더 배치를 이동을 시켜 보았는데요. 그러면 여기에서는 똑같이 이동했기 때문에 이 직사각형을 정확하게 그렸을 때 반절이 되는 위치가 네 칸의 반절인 투 포인트 지점이 되겠죠. 그래서 좀 더 앞에서 쳤던 하단 당점, one tip 하단 당점보다 조금 더 two tip성 하단으로 쳐야지 득점되는 걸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렇게 이러한 연습을 하게 된다면 쓰리 쿠션 칠 때 도움이 되겠죠. 한번 응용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